이고요. 이거 계속 해볼 건데 일단 덤 1이에요. 덤이 너무 많아. <gasps> 미사사! 그래 다. 케이크 시트 진짜 예뻐. 이 사탕 뭐지? 너무 예쁜데? 너무 맛있겠다. 셀파. 극 대대대량. 일단 덤 1? 이거 어딨나? 덤. 라벨지 또 라벨지 보호견출지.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저희 다이소에 안 팔아요. 이거 사탕 진짜 저 이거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 이렇게 포장도 예쁜 거. 이쁘라고 붙임. 네. 덤 2 열어볼게요. 샐러드 표현제 극대대량. 우와, 이거 이쁘라고 붙였대요. 아마도. 토핑함. 대박. 진짜 이쁜 토핑함. 케이크 시트 안에 있나? 아니, 없나? 없을 것 같은데. 없을 것 같네요. 네. 케이크 시트 진짜 작은 사이즈. 진짜 예쁘네. 일단 요거. 그릇 대대량. 두 개요. 미사사 그릇인가 봐요, 이거 다. 진짜 제가 원하는 그릇 있는 것 같은데, 지금? 진짜 봐봐요. 여기 내가 원하는 그릇이에요. 아, 랩핑도 여기 있구나. <laughs> 진짜 대박, 대박. 아까 이것도 주시고. 총 그릇들이 이게 왔어요. 너무 많은 것 같지 않나요? 이거 좀 비정상이죠? 이 그릇 진짜 예쁘다. 이런 좀 작은 우동 그릇 같은 거? 이런 거 막 물결 있는 거 그것도 갖고 싶었는데 안 왔어요. 아쉽게도. 이거 같은 사이즈. 진짜 예뻐. 이거 막 스테이크 만들면 진짜 예쁜데 접시. 진짜 예뻐. 귀여워. 이렇게 반대 접시랑 하나씩 소개하기엔 시간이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또 왔고요. 지퍼백 세트. 두께. 너무 많다. 나 꺼내면은 다시 못 넣을 것 같아요. 제가 소질이. 그래서 진짜 노란색, 좀 연한 핑크, 좀 핫핑크 같은 보라? 그런 거. 고요. 지퍼백 세트. 모두 다 진짜 잘 왔어요. 제 책상이 지금 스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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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어디 가니?
지금 전체 샷이고요. 하나, 둘, 이거 인스 진짜 마음에 들고 모두 다 이거 잘 받았고요. 그림 감사해요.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핑크체리님의 보내줄 물품 그 핑크체리님 구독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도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